내가 아주 좋은 곳을 준비했어. <laughs>
보자 보자.
보통 이렇게 설정해서 들어오진 않는데.
까꿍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희 오늘 가로수길에 있는 엑스트라 오디너리 매장에 왔고요. 이 오디너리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트렌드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번 가로수길에 와서 어떤 제품인지 우리
스타일리스트 이로운과 함께. <laughs> 어, 네.
기계세요?
<laughs>
네, 요즘 뭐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.
어, 맨날 술 먹고 일하고 뭐 술값 떨어지면 또 돈 벌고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술 때리고 또 저녁에 이제 고량주로 네 명에서 한 네 병을 먹었다. 와.
아니, 어제 스토리 보니까 오늘 촬영하자고 했는데 술을 오지게 먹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핫한 음, 가로수길에서 로운이와 함께 엑스트라 오디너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하겠습니다. 어! 이거 그거 아니에요?
지드래곤 맞아요.
지디가 한 거? 저 봤어요. 저 이거 나 할 때 살게요.
제가 이거 하나 그럼 로운이 사줄게요.
지디씨가 뭐 무슨 블랙이에요?
이, 네, 블랙이요.
아, 저 블랙으로 갈게요.
아니, 근데 어떻게 그걸 보자마자 안다? 지드래곤이 협찬했나요?
아니요, 저희 협찬 안 했어요.
내돈내산?
네.
<gasps>
사실 지드래곤님 하면 협찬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셀럽이잖아.
그치.
근데 이 엑스트라 오디너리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브랜드도 불구하고 딱 그 어쨌든 사이트를 보거나 이 브랜드를 접했을 때 구리면 폰 케이스조차 했을까?
그쵸.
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
음. 근데 너무 예뻐요, 일단은.
저도.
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.
근데 지금 가장 날씨에 잘 맞는 거는 내일 눈 온다고?
내일 눈 온대요, 근데.
<laughs> 이거가 아닐까. <laughs> 이런 건 보통 reversible로 나온 제품이거든요.
귀여워. 이런 거는 솔직히 캠핑 갈 때 좀 느낌 내고 싶다 하면 딱 이런 거 입고 가면 되지. 밤에 춥잖아요.
이런 거를 reversible로 하나 갖고 있으면 한 가지 아이템으로 두 가지 착장을 낼 수 있으니까 이런 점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가장 날씨에 맞는 거는 뭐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예쁘다 생각해요. 이게 지금 발포나염으로 되어 있거든요. 굳이 따지자면은 제작하는데 더 까다롭고 더 비용이 많이 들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발포나염을 고집한다는 게 내가 이거 하고 싶은 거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, 이게 왜 카우랑 쥐로 되어 있는지 아세요?
몰라요.
생각나는 거 없어요?
사장님이 쥐띠랑 소띠인가? 그냥 두 분에서 하시는데.
이게 작년이 소에띠.
아, 재작년에 나온 거 작년에 나온 거예요?
어.
오.
지금 그래 타이거 나왔을 거야. 타이거.
어, 맞네.
어, 이번 연도 타이거. 내년도 나오는 스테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도 되게 입어봤을 때 잘 입었고 실제로 진짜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입었거든요. 세탁도 많이 해서. 이런 것도 한 번씩 여러분들이 브랜드 속에 이런 스토리가 있구나 정도.
좋다. 재밌다, 이거는.
그리고 이게 폰 케이스에 적혀있는 문구.
이거 티셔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이거의 뜻이나 뭐 담긴 스토리가 있나요?
지금 현대 사회가 다 배터리 없으면 안 돌아가다 보니까.
음. <laughs>
아니 생각보다 이 브랜드 존나 단순해.
그러니까.
<laughs> 직관적이야.
근데 이 티셔츠 진짜 예쁜 것 같아.
이런 거 하나 입고 로운이가 입은 가디건이나 아우터 같은 거 하나 입어줘도 좀 남들과 다른.
맞아. 그치, 너무 편한 티셔츠 스타일링으로는 안 보여지죠. 이렇게 하면. 존나 편하게 입고 나왔네 이런 느낌은 안 된다는 거. <laughs> 그리고 나 이거 모자가 너무 예뻐요. 귀엽지 않아요?
소?
소띠의 남자를 만나겠다! 라는 마음으로.
아, 저 소띠가 몇 살이지?
이게 몇 살이에요?
네이버 검색해볼게.
벌써 설레잖아. 약간 신점 보는 것 같아요. 너는 소띠, 소띠 남자 만나야 돼 이러면서.
네 남자친구가 헤어졌어?
아, 헤어졌죠.
아, 그래?
누군지 알아요?
우리 사무실 대박.
아, 옛날이잖아요. 그 사람 아니에요.
나가도 돼?
상관없어요. <laughs> 사랑했다, 기들아.
그리고 제가 이제 입고 있는 바지, 사실 지금 이것도 되게 최애 바지였는데 제가 이거를 스타일링 할 때도 많이 입었고 이랬거든요. 음. 왜냐면 이게 포켓이 입었을 때 앞쪽에 전면부에 있어서 좀 이렇게 입체적이에요.
음. 아까 이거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이거 입으셨죠? 어, 너무 예뻐가지고 아까부터 <gasps> 너무 예쁘더라고.
어, 저는 이거 피티에스디 있어가지고.
아,
<laughs> 저도 camo 패턴 좋아하고 camo 바지 좋아하긴 하는데 가끔 흠칫흠칫해요. 그리고 이게 난 너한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.
아.
제가 맨 처음에 이거를 접했을 때는 솔직히 무슨 생각했냐면은 어, 뭐야? 살짝 이런 생각했어. 근데 이게 이, 막상 입으면은 핏이 진짜 좋아요.
음.
어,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영상으로 이걸 소개한다고 해서 이거를 보시진 않을 것 같긴 해요.
그럼 내가 이거 살 수밖에 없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, 여기에 이게 엄청 얇잖아요. 그래서 안에 레이어드를 해요. 그 위에 밴드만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성분들 약간 짧은 crop top 같은 거 이렇게 딱 입어주면 뒤져.
뒤진다고요?
바로 남자친구 생기지. 썸남이 이제 집 앞에 막 너무 남자 얘기만 하나? <laughs> 썸남이 집 앞에 찾아왔을 때 이런 거에 이제 티셔츠 이제 딱 입고 나가가지고 <laughs> 진짜 하는 거죠. 다음 니트. 근데 저 이거 아까부터 궁금한 거 있었는데 그 <laughs> 어, 이 무슨 모양이에요?
먹히냐고 물어보려고 하지 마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얘 성격이. 이거 뭐 의미가 있나요?
아니요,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어떤 형태.
저희가 의미를 지어드릴게요. 그러면.
네.
이거 같은 경우는 잘 안 팔릴 무늬. <laughs>
잘 안 팔릴 무늬.
아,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한데 이게 세긴 해. 요거는 오히려 좀 무난한데 보면은 이렇게 어려운 도형이자 패턴이 들어갔잖아요. 근데 인생이 여러분들 이렇습니다.
편의점님 잘라주세요.
니트를 봤을 때는 너랑 잘 어울린다 그런 거.
어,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요.
걱정하지 말라는 건가?
Don't worry, don't worry. 친구가 이제 이별해가지고 친구 위로해주러 나갈 때 이제 친구야, don't worry. <laughs> 피해, 피해.
왜 자꾸 얼굴 보면서 희죽희죽 웃으시죠?
아, 얼굴 보고 웃은 거 아니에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웃긴 생각나서 웃은 거예요. 남자친구가 어, 손 모양대로 손 올려봐도 돼? 하면 아골
이게 뭔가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는 거를 표현한 게 아닐까?
그런가요? 근데 위치가 너무... 감사합니다.
또 니트 보면 요거, 요거는 사실
어, 이거 너무 예뻐. 색깔 너무 예뻐.
그래서 요런 거나 이런 컬러가 사실 좀 잘 맞긴 해요.
음. 어, 이거 이뻐, 이쁘다.
이런 거 제가 이쁘다니까 이거. 제가 보라색 이거 좀 이따 입어볼게요.
이것도 엄청 귀여워요.
이거는 님 잘하시잖아요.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냥 이렇게 여자분들 딱 붙는 부츠컷 팬츠 같은 거 이렇게 입고 요런 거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묶는 거예요.
아, 앞치마야?
나 오늘 좀 뽐냈다. 그런 룩입니다.
저는 이거 진짜 부탁 하나 드리고 싶으면은 다른 패턴이나 다른 원단으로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.
맞아.
이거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스타일리스트고 저도 컨텐츠 하니까 활용할 때가 너무 많아요. 이렇게 좀 감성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. 누구나 입을 수 있게 뭐 엑스트라 오디너리 이렇게 적혀있고 이런 것도 발포나무로 해서 되게 깔끔한데 감성 있고.
난, 난 여기 더 예쁜 것 같아. 색깔이 너무 예뻐, 이거.
이 슬리브, 슬리브 괜찮은 거 하나 뽑고 끝내죠.
나의 one pick, two pick. 이거는 비 오는 날 흙탕물 튀어도 티 안 나는 옷. 이거는 아니 너무 귀엽다 그냥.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좀 밝은 청바지랑 주황 색깔 로고 포인트 들어간 신발 같은 거 딱 신어주면 안 봐요.
너 내 방송 보지? 얘 바빠서 제 영상 잘 안 보거든요. 그거 싸가지도 없고. 그래가지고. 근데 제가 진짜 제 방송이나 제 올라온 영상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제가 하는 말을 그대로예요.
짱 꿀팁이긴 하죠.
맞아. 이게 완전 상의의 원색이랑 진짜 신발 메인 컬러랑 가져가는 것보다 폰트에 있는 컬러랑 로고랑 맞추는 게 진짜 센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맞아, 맞아.
전 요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제 스타일. 뭐 하고 있는 거죠 이게? <laughs> 이, 이게
뭐 하는 거예요?
엑스트라 오디너리 E랑 O.
아, 이게 이예요? 네, 마지막으로는 뭐 이런 거? 요것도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. 왜냐면 저 이거 솔직히 들어오자마자 one pick이었는데 사실 계절감이 살짝 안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소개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만져보니까 되게 지금 이렇게 딱 좋더라고요. 아, 근데 아쉬운 거 투웨이가 아니야. 그거 하나만 유일하게 아쉽고, 여기 이제 넥라인에 들어가는 디테일이 이게 너무 귀여워.
나 여기 모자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.
근데 여기 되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게 이거 되게 귀여워요. 이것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베개가 필요 없겠네, 이거는.
진짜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 같네. <laughs> 여러분들도 가로수길에 오시면은 투헌드레드 카페 옆에 있거든요. 어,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 바로 옆에 로니 사무실도 있고.
<laughs> 그리고 얘기해도 돼요?
어? 아, 안 되나? 상관없어요.
가로수길 오셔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